안녕하세요. 솔라와 함께하는 행복한 노후 만들기. 오늘은 바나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과일 중 바나나를 빼놓을 순 없죠. 저도 자주 먹는 과일이기도 하고 어르신들도 우리 몸에 좋다고 하여 자주 드시는 과일 중 하나에 속하죠. 그런데 우리 몸에 좋은 바나나도 함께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들이 있대요. 오늘은 바나나의 효과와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암과 치매에 걸리기 싫다면 꼭 잘 기억하셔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바나나에는 비타민씨와 폴리페놀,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하죠. 또한 혈관의 기능과 혈압에도 좋아 심혈관 질환을 가진 사람이 섭취하면 좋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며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독소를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바나나에는 칼륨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로토닌을 증가하게 만들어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며 초조함과 불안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간식으로 알려져 있는 바나나도 잘못 섭취하거나 궁합이 안 맞는 음식과 먹으면 암과 치매를 일으키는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 바나나를 제대로 섭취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최악의 음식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음식, 우유. 우유는 바나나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오래 걸리고 소화되는 동안 피로감과 무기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또 우유 속 칼슘과 단백질로 인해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장이 건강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반대로 장이 건강하지 못한 경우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먹는 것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식품은 초콜릿입니다. 초콜릿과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혈액 속의 마그네슘 수치가 높아져 칼륨과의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심혈관 질환이나 심장마비 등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녹색 채소입니다. 녹색 채소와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체내에서 비타민 비식스가 대량으로 소모되어 비타민 비식스 결핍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단백질 대사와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부족할 경우 우울증, 빈혈, 신경계 질환 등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소금입니다. 소금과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체내에서 칼륨이 손실될 수 있습니다. 칼륨은 체내에서 나트륨과 균형을 이루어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합니다. 또한 신경 전달을 개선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소금과 바나나를 함께 먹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마지막 고구마입니다.
바나나와 고구마에는 칼륨 함량이 아주 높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칼륨 함량이 풍부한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류에 칼륨이 많아지는 고칼륨 혈증을 일으켜서 근육 무력감, 피로감, 구토나 설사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심해지면 심장마비까지 일으킬 수 있으며 신장이 약한 분들은 몸에서 칼륨 배출이 원활히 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신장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를 같이 먹는 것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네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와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오트밀과 운동 후에 갈증을 해소하고 체내를 시원하게 해독할 수 있는 파인애플 스무디, 그리고 남성의 정력에 도움을 주는 카카오와 소화에 부담이 없으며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수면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견과류 버터입니다. 음식 궁합은 주의력, 집중력, 기억력 저하 시에는 정신을 집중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나나를 단순한 과일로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 궁합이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신다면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바나나와 함께 드시면 절대 안 되는 음식은 우유, 초콜릿, 녹색채소, 소금, 고구마이고 바나나와 함께 드시면 좋은 음식은 오트밀, 파인애플 스무디, 카카오, 견과류 버터입니다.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입니다. 본인들의 건강 상태와 음식을 섭취하는 목적을 잘 생각하여 나에게 맞는 궁합 음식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아는 만큼 건강해지는 노후, 시니어 정보마당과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